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삶을 걸어가다 보면 커다란 변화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내 몸의 변화일 때도 있고 내 마음의 변화일 때도 있고 내 영의 변화일 때도 있겠죠. 어쨌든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변화의 지점을 때때로 만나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역사도 그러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같이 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집트라는 세상 한복판에서 노예로 살고 있었던 때에서 그들은 갑자기 자유민이 되었습니다. 몸은 괴로웠고 마음은 어두웠어요. 영은 거의 붙잡혀 있었던 그런 상태에 있다가 이제 그들은 그 이집트에 나와서 이제 자유민이 되었습니다. 몸은 더 이상 고되지 않습니다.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가득 차고 그의 영들은 자유를 얻는 그런 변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이제 노예 음식을 먹던 그들에게 하늘의 양식을 먹이셨어요. 만나를 먹이셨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만나가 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유월절을 보내고 그 땅에 난 소산을 먹고 난 그 다음 날부터 그들은 음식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들이 노동하여 그 땅의 소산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믿음으로 순종하면 주어지는 젖과 꿀, 그 땅의 소산물을 먹게 되는 전환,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말이죠. 그들의 역사에서 일어난 일처럼 믿음의 사람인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변화를 주시는데, 그런 변화들 중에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없었던 커다란 변화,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모세 같은 사람, 여호수아 같은 사람, 그리고 지금까지 보았던 조금 부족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끌었던 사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통치하셨는데, 이제 그들이 원하던 왕이 그들 앞에 서게 되고 왕에 의한 통치. 하나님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받아도 특별히 우리에게 주어진 왕의 통치를 받는 그런 일들이 별로 없어요. 그냥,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명확하게 왕이 보이고 그 왕에 의한 통치, 즉 왕정체제가 비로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큰 변화입니다. 나를 주관할 왕이 앞에 서게 되었고 그 왕이 나를 통치하는 변화, 이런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날 만한 변화 중에 가장 큰 변화입니다. 주인이 생겼다라는 것이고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우리가 쭉 읽으면서 이 시작점이, 이 시작점이, 이 커다란 변화의 시작점이 매우 위태롭다, 좀 꺼름직하다라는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이렇게 커다란 변화이지만 뭔가 조금 꺼름직하고 불안 요소들을 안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삶에, 여러분, 사춘기도 내가 원할 때 오는 것도 아니고요. 갱년기도 내가 원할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의 때도 내가 원할 때 오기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죠. 그런데 그 큰 변화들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고 있을 때에 그 커다란 변화, 새로운 시작점, 내가 그렇게 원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달라고 그렇게 원했는데 그렇게 원하던 새로운 시작이 되어질 때에 무엇이 불안 요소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 우리는 그러한 변화를 줄 때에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에 대하여 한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불안 요소들을 조금 확인을 하고서 그러한 삶을 살지 말자라는 다짐으로 나가야 되겠죠. 첫 번째 불안 요소 무엇이죠? 하나님을 보지 않고 하는 시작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변화가 딱 시작되는데, 그런데 그 변화의 순간에 하나님을 보지 않고 그것을 시작한다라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 사무엘이 백성을 어디로 불렀습니까? 미스바라는 곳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미스바에 불렀는데 그들은 어디 앞에 모였습니까? 사실은 여호와 앞에 모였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왕정체제가 시작되는 시작점이 어디냐면 미스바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시작하는 이 순간에 하나님이 또다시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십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제 왕정체제로의 큰 변화예요. 그리고 미스바에 모였어요. 하나님 앞에 섰어요. 근데 하나님이 자 시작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십구 절 시작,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자, 지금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점이 있는 이 순간에 꼬장을 부리고 계시는 겁니까? 아, 시작하는데 또 저런 얘기를 왜 하실까? 그게 아니라 이러한 시작점에서 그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봤어야 했어요. 너희들이 왕을 원한 것에 대하여 나는 괜찮다. 그러나 너희들이 원하는 것은 내가 선택한 나의 뜻을 이룰 내 마음에 합한 자가 아니라 너희의 마음에 합한 너희의 왕을 세우고자 했고, 그것이 결국 나를 버리려고 했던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고 계시고 하나님과 자신 우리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는 그러한 말씀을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너희 내 말에 어긋졌으니까 시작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들이 원했던 것이 틀렸었다.
내가 왕을 주지 않을 것도 아니고 너희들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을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구하던 것들이 틀렸었다. 너희는 너희가 원하는 왕을 구했고 그것은 옳지 않았었다. 그리고 너희와 나의 관계가 지금 옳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 이 시작점을 깨끗하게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여러분, 부부 간의 관계도 그렇고 목회자와 성도와의 관계도 그렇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그렇고 친구와의 관계도 그렇고 성도와의 관계도 그렇고 뭔가 관계 속에서 틀어진 것이 있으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조건 한쪽으로 기울어서는 안 되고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그랬나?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께서 지금 뭔가 시작하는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셨으면 여기에 반응하는 사람이 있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 어차피 하나님께서 왕을 주신다고 하니 그런데 우리가 잘못 구했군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원하던 왕 주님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러니 주여 은혜로 주시고 우리가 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다시 내려놓을까요? 라고 말하든지 하나님과의 관계에 소통이 있었어야 한다는 말이죠. 그러나 여기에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이 지금 너희들 나에게 이렇게 했어. 내가 지금 마음이 어려워. 그리고 이러한 시작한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어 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마치 짝이라도 한 것처럼 아무도 이렇게 말하는데 한마디 반응이나 한마디 돌아봄이나 하나님에 대한 말 없이 시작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장소가 지금 어디라고요? 미스바예요. 여러분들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영적인 원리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이 뭔가 큰 변화를 주실 때 언제나 우리를 미스바로 부른다는 거예요. 이 미스바는 어떤 장소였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모가 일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봤던 장소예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대부흥이 일어났던 곳이 미스바입니다. 물리적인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장소, 하나님은 미스바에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을 향한 사모 때문에 미스바에서 일어났던 놀라운 일 중에 하나는 그들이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미스바에서 일어났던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던 곳입니다. 그들이 회개를 했고 그들이 돌이켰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역사하셨던 곳입니다. 그런데 미스바는 우리가 하나님을 들여다보았던 곳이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곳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미스바로 불렀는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애써 하나님의 마음도 다시 한번 살펴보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지 않은 채 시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한 시작들은 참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여호수아 때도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 칠 장부터 한번 보실까요? 일 절과 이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자, 지금 이 순간은 그들이 전쟁을 치른 순간이었고 커다란 승리를 거둔 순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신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들은 승리의 시작을 막 시작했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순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뭐 하셨더라? 그들은 막 좋아가지고 하는데 지금 한순간 하나님이 딱 한 사람 때문에, 그 한 사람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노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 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뭐하고 있죠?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전쟁, 다음 전쟁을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압니다. 아이성은 성, 성 자체의 이름이 적다 이런 뜻입니다. 작다 이런 뜻입니다. 가보니까 별거 아니거든요. 아, 우리 한 삼천 명 정도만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가서 전쟁을 치렀다가 박살이 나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얘기하세요. 너희 왜 아간을 정리하지 않았느냐? 왜 내 말에 순종하지 않았느냐? 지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를 원하세요. 승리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는 승리가 목적이고, 시작 자체가, 달려가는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한 사람이 범죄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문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에 진노가 있단 말입니다. 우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이 곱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바라보지 않은 채 나아갔다라는 것이 문제죠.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변화를 주십니다. 그때는 좋은 변화, 우리가 원하는 변화도 있고 우리가 원치 않는 변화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러한 변화들이 일어나는 그 시점은 우리가 언제나 미스바에 서게 하는 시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보고 있는지 최소한 여쭤봐야 된다는 말입니다. 최소한 하나님께 물어보고 최소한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서 시작을 하는 시작이어야 하지, 승리에 도취되어서 새로움에 도취되어서 그렇게 달려나가는 시작은 불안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시작, 그들이 그렇게 원했던 왕정체제의 시작이 불안한 요소, 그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또 하나는 외모만 보고 하는 시작이라는 거예요. 외적인 것만 보고 하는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왕정체제의 출발점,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가장 큰 변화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셨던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받는 이 시작점에는 그들이 보지 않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부각시켜주고 있어요. 그런데 또 한편 하나님이 그들이 지금 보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부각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 좀 재밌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기름을 부어, 기름을 부어주셔서 자기가 왕이 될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마음이 정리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울이 조금 머문, 머뭇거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제비를 뽑으세요.
열두 지파 가운데 무슨 지파? 베냐민 지파가 딱 뽑. 그때부터 사람들이 주목하기 시작. 누가 왕이 될까? 근데 그 열두 지파 중에 아 유다 지파도 아니고 에브라임 지파도 아니고 가장 작은 지파, 왜냐면 사사기의 마지막에 베냐민 지파가 육백 명밖에 남지 않았던 것을 기억하시죠? 십일 대 일로 싸웠어요. 그래서 거의, 거의 사라질 뻔했던. 그런데 그 작은 지파, 거기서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겸손을 말하고 계시는 것이겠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뽑혔어요. 그리고 또 가니까 마드리의 가족이 뽑히던, 그리고 기스의 아들이 뽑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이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을 보니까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 지금 딱 주목되었단 말입니다. 이제 주인공이, 그렇게 원하던 주인공이 무대에 딱 호명을 받았는데 이 사람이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누굴까? 얼마나 찾았겠습니까? 근데 그가 여기 안 왔습니까? 라고 말했더니 왔다. 지금 저기 짐보따리 뒤에 숨어 있다 라고 말했던 것이죠. 자, 이제 모든 사람들의 애탐 가운데 주목이 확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그때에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어떻다고요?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그렇게 보이지 않던 사람이 그렇게 딱 했는데 보니까 머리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우와 했는데 이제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이와 같은 자가 없다라고 사무엘이, 최고의 선지자 사무엘이 또 이렇게 확 소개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 순간 사람들이 자기들도 모르, 모르게 뭐라고요? 만세를 외쳤어요. 왕의 만세를 외쳤어요. 근데 왜 이렇게 외쳤어요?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아서입니까? 그 사람이 하는 업적을 알고 앞으로 하게 될 일을 알아서입니까? 딱 한 가지예요. 외적으로 보니까 마음에 딱 드는 거예요. 와, 와, 크다. 와, 세다. 와, 준수하다. 와, 괜찮다. 라고 말하면서 그 왕에 대해 만족했던 것은 오직 외모만 보고 외적인 것만 보고 판단을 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칠 절에는 보면요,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다 왕의 만세를 부르는데 어떤 불량배, 원어는 쓸모없는 자 이런 뜻이거든요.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해요. 자, 이 사람들은 또 왜 그렇게 했을까요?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들 또한 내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이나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것으로 그 사람을 본 것이 아니라 또한 외적으로 봤던 거예요. 왜요? 강력한 에브라임 지파나 아니면 약속이 있는 유다 지파가 아니라 박살이 났던 그 보잘것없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 이걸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 무시했던 사람들도 외적인 것만 보고 지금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면서 멸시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왜 예수를 전부 배척했습니까? 외적인 것만 봐서 그렇습니다. 목수의 아들인데다가 젊은 데다가 뭔가 흠모할 만한 것이 전혀 없는 것이죠. 가진 것도 없고 주변도 보니까 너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러니 어떤 사람은 멸시하고 또 어떤 사람은요, 막 좋아하는 거예요. 외적인 것만 보고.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시작할 때 분명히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외적인 것을 보는 것이 잘못이 아니라 외적인 것만 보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보시면 정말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는 이 롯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구 절부터 한번 보시면요. 이제 아브라함과 롯이 새로운 시작, 아니, 우리 좀 갈라져야 되겠다, 이제 안 되겠다 라고 말했을 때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않니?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우리 그렇게 서로 떨어지자 라고 말했어요. 근데 이에 롯이 뭐를 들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겉으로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수식어가 다 붙었어요. 여호와의 동산, 애굽 땅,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곳 같았더라라고 말하고 있죠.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롯도 물어봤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점검했었어야 했습니다. 근데 그가 소알 땅으로 떠났지만 결국 어디로 갑니까? 처음부터 소돔과 고모라로 갔던 것이 아닙니다. 이 지역이 좋아서 걸어갔는데 계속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선택하면서 갔더니 결국 어디에 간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에 갔고 거기에서 멸망받는 멸망까지 보게 되었고 목숨만 건지고 아내도 잃고 딸들과 성관계를 가져서 모압과 암몬을 낳게 되는 자리까지 가게 됐다. 근데 그 시작점이 뭡니까? 눈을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으로 외적인 것만 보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커다란 변화, 새로운 시작, 왕의 통치를 받는 이 순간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보지 않은 채 뭔가를 시작하는 것 매우 위험하다. 그리고 외적으로 봤을 때 괜찮아 보인다고 선택하는 것, 이것도 매우 위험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한다고 또 원하지 않는다고 오지 않는 것도 아니고 원한다고 시작되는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 우리는 삶이 끝날 때까지 늘 새로운 시작점 앞에 설 때가 때때로 종종 찾아옵니다. 어느 날 나는 학생이 되고, 어느 날 나는 직장인이 되고, 어느 날 나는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고, 어느 날 나는 아비가 되고 어미가 되고, 어느 날 나는 할미가 되고 할아버지가 되고, 어느 날 나는 교회 목사가 되고 성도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직분을 받고, 어느 날 나는 세상 가운데서 뭔가 계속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해주십니다. 근데 시작은 참으로 중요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시작이 반이다 할 만큼 시작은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작점이 지금 이렇게 불안해요. 그러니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서 이것만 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불안하게 시작되지만 그러나 여기에도 소망의 요소가 있고 은혜의 요소가 있어요. 그건 무엇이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왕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가 우리의 왕이 되기를 거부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이렇게 불안하게 하나님도 바라보지 않고 오직 눈에 보이는 것만 반응해서 시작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기를 포기하지 않고 계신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해도 우리의 시작은 늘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작점에도 보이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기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 그래서 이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불안 요소를 고스란히 안고 있지만 누구를 통해서 시작됩니까? 오늘 십칠 절의 주어는 누굽니까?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말씀을 상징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상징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안한 요소로 시작하고 있음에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러면 너희끼리 잘 얘기해보고 제일 괜찮은 사람 뽑아라 라고 민주주의로 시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뭘 하셨습니까? 제비를 뽑으셨다는 거예요. 구약시대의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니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기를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통하여 제비 뽑기인 하나님의 뜻을 통하여서 이렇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것에 우리가 소망이 있고, 그래서 우리 또한 여전히 우리의 불안한 시작 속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를 통치하시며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계신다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기억하십시다. 나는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시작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일부러 보지 않은 채 혹은 부주의하여 보지 않은 채 출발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말씀과 동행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 펼치면 오해합니다. 드라마도 십일 편에 갑자기 들어가면 의도를 몰라요. 그러나 처음부터 쭉 계속해서 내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속해서 동행하다 보면 그분의 마음이 지금 이 시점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변화는 특별한 순간에 일어나지만 진정한 변화는 과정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지름길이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지름길을 제시해드리고 싶어요. 세상은 계속 지름길, 일주일만 고생해라. 특별하게 삼 일만 한번 해봐라. 한 달만 한번 해봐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 약만 먹어봐라. 살 다 빠진다. 이렇게만 해봐라. 전부 건강해진다. 그러나 진짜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과정을 전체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애들에게 너 이거 한번 해봐. 그럼 키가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클 거야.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데는 지름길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들여다보기 위하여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면서 걸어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도 날마다 살펴보고, 그리고 외적인 것을 보는 것은 잘못은 아니지만 그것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를 통하여 외적인 것만 아니라 영적인 것도 함께 살피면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